아, 네. 여러분. 자, 우리가 지금 2과 중문하고 있는데, 지난번 강좌에서 그 등위 접속사 사용했잖아요. 그러면 등위 접속사는 그러니까 중문이 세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세 가지. 그래서 첫째는 등위 접속사 사용하는 거, 주어 동사 and 주어 동사 이런 거. 주어 동사, 이게 동사예요. 동사. 동사. 이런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이 세미콜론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 동사 세미콜론 주어 동사 요겁니다. 요거. 그러니까 접속사 and가 빠지는 거야. 그 대신 세미콜론이 등장하는 거야. 세미콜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요거 끝나자마자 곧바로 나옵니다. 접속부사라는 걸 쓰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이제 곧바로 다시 볼게요. 그래서 예문을 보면 세미콜론을 사용해 두 개의 단문을 중문으로 만들어 봅시다. The frog escaped from its basket. This caused all the little girls to scream. 이으면 the frog escaped from its basket and 그리고 this caused all the little girls to scream. 이거 and라는 등위 접속사 썼죠? The frog escaped from its basket, semicolon. This caused all the little girls to scream. 이래도 된다 이거죠. 다만 세미콜론 할 때 문제점은 뭐냐면은 개구리가 바스킷에서 탈출했습니다. 이것이 원인이 됐어요. 모든 어린 소녀가 소리 지르는. 근데 그리고인지 그러난지 왜냐하면인지 두 문장의 관계를 알 수가 없죠. 세미콜론만 딱 찍어버리면. 그래서 좀 불친절한 거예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거의 안 씁니다. 명확하고 빨리 알아볼 수 있고 앞뒤 문장 관계로 해가지고 다른 다른 문장들 그렇지 않는 이상은 이 세미콜론 잘 안 써요. 왜? 읽는 사람이 그리고인지 그러난지 결정을 해야 되잖아. 그래서 친절한 내용은 아닙니다. 그래서 많이 쓰지 않고 여러분이 많이 못 봤을 거예요. 자, 단문을 이제 또 두 문장 보시면 The adult gorilla looks fierce. Is actually a shy, friendly animal. The adult gorilla looks fierce, but 그러나 자, 싸나워 보여. 그러나 알고 보면 shy, friendly animal. 부끄러움을 타는 동물이죠. The adult gorilla looks fierce, semicolon. It is actually a shy, friendly animal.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싸나워 보입니다. 사실은 부끄러움을 타고 친절한 동물이에요. 아, 읽는 사람이 조금 불편하죠? but이 있을 때하고 없을 때하고 좀 다르잖아. but이 있는 게 더 낫겠지? 그래서 조금 불친절한 게 바로 세미콜론이다.
그러나 미국인들이 쓰고 있는 거니까 엄연히 알아는 둬야지. 희귀한 것이긴 하지만. 자, 문제. The cement and sand. 시멘트하고 sand는 are first mixed thoroughly. 그 다음에 세미콜론 쳤죠? 그럼 1번에 added is the water, then the water is added. 읽다 보니까 이게 괜찮다는 느낌이 들어요. 1번에. 왜냐면 이 앞에 보면 cement and sand are mixed죠. 그러니까 2번에 then the water is added가 좀 맞잖아요. 그죠? 맞아야 된다니까 항상. 해석하면 다 똑같아요. 1번도 보세요. 더해지는 게 물이야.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지만은 주어가 아니잖아요. added가. 어? 주어는 명사잖아, 명사. 명사 중에서 ing형하고 to 부정사도 되죠? to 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 되지만 다른 거 안 된단 말이야. 그 다음에 3번에 then the adding of water, 물을 더하는 것 is followed. 4번에 then add the water. 이 add는 명령문이죠. 우리가 동사의 원형으로 하면 명령문이잖아요. Add the water. 우리가 보통 이리 와 그러면 come here 그러죠. Come here. 이리 와. Come. 이게 동사 원형이니까 명령문이야. 그래서 이 4번도 돼요. Add the water. 물을 더하시오. 뭐 더 되는 정도가 아니라 아주 좋아요. 그런데 이 앞문장하고는 어울리지 않는다는 거지. 앞문장에 뭐라 그랬어요? 어? 섞어 그러지 않았지? Mix 그러지 않았죠? Cement and sand are mixed. 그러니까 4번에 add the water보다는 2번에 the water is added가 가장 좋다 이거지. 있죠? 이런 거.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좀 많이 나와줘야 된다고 생각해. 그래야지 우리가 영어를 정확하게 이해하게 되거든, 우리나라 학생들이. 안 그러면은 맨날 단어만 외우고 영어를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자, 3번 접속부사 이제 나옵니다. 이게 마지막에 중문의 마지막 형태입니다. 생김새는 주어 동사, 세미콜론 접속부사, 칸마 주어 동사입니다. 자, 많이 쓰이는 접속부사 볼게요. Consequently, 따라서, 그 결과, as a result, 그 결과, therefore, 그 결과, thus, 그 결과 다 같은 뜻이야. 그 다음에 however, 그러나, nevertheless, 그러나, nonetheless, 그러나 같은 뜻이에요. 저기 이 nevertheless 같은 경우 보면 되게 어려운 단어 같지만은 Never, the, never하고 the죠. 아니, 자리가 모자라네. 여기 다시 쓸게요. 다시 써보면은 never, the, less죠. 세 단어로 이어져 있어요. 이 단어 외우느라고 막 10번, 20번 써보는 사람이 있는데 한 번도 안 써봐도 돼요. 어? 딱 보이면 never, the, less죠. Nonetheless도 마찬가지야. None, the, less죠. 우리가 the하고 less 다 알잖아. none도 알고. 여기 보면 이 두 개가 이어져 있는 그런 단어들이 많이 있어요. 어? How도 그렇잖아. However도 how하고 ever하고. 그 다음에 furthermore도 마찬가지죠. Further하고 more. Moreover도 마찬가지네. In addition, also. 그래서 얘네들도 좀 이따 다시 나옵니다. 네, 같은 뜻이고, 그 다음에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자, 기타. On the other hand, 다른 한편, that is, indeed, instead, then, first, second. 그 다음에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요것도 씁니다. I, 읽을 때 I로 읽는 거예요. I. 라틴어에서 온 거니까 영어로 그냥 I 읽으면 다시 말해서 즉 그런 뜻이 됩니다. 자, 접속부사를 사용해서 한번 어떻게 두 개의 단문을 중문으로 만들어 한번 해볼게요. Consequently, as a result, therefore, thus. 따라서 그 결과 그런 뜻이야. The bank refused to help the company. 은행이 거절했죠. 도와주는 거 회사를. It went bankrupt. 은행이 깨지다. 파산했죠. The bank refused to help the company. Semicolon. Consequently, 따라서 그 결과 it went bankrupt. 파산했죠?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생각할 때 <clears throat> 접속부사가 나오니까 이거 괜히 좀 어려워졌네요. 맞아요. 접속부사가 단어들이 다른 것보다 좀 어렵죠. 그래서 보통 미국에서도 중학교 1학년 책, 그러니까 초등학교 책에는 안 나와. 이게 중학교 돼야지 나와요. 고등학교하고. 응? 저도 정확히 뭐 다 이렇게 기억은 못하지만은 초등학교 책에는 안 나오고 중학교 2학년에도 아마 안 나올 거야. 한 2, 3학년 돼야지 나올 거야 아마 이게.
자, 그 다음에 however, nevertheless, nonetheless. Some varieties, 일부 종류는 are large and have powerful fang. 크고 강력한 fang을 가지고 있죠. These formidable looking spiders, 무시무시해 보이는 이 거미들은 do not attack man, 사람을 공격하진 않아요. Some varieties are large and have a powerful fang. 크고 강력한 그 어금니를 가지고 있지만은 however, 그러나 these formidable looking spiders do not attack man. 그러나의 뜻이죠. 오케이? 의미상으로 볼 때. Furthermore, moreover, in addition, also. 게다가입니다. Bicycling is good exercise. 자전거는 좋은 운동이죠. It doesn't pollute the air. 오염시키지 않죠. 공기를. Bicycling is good exercise. Furthermore, 게다가 또한 it doesn't pollute the air. 공기도 오염시키지 않는다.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you better finish doing homework by Monday. 숙제 끝내는 게 좋을걸? 월요일까지. You will not be able to turn it in. 제출하지 못할 거야. On time. 제 시간에. You better. 이 had better는 better만 발음합니다. You better. Had better 뜻이 뭐예요? 뭐 하는 게 좋겠다. You better finish doing homework. 숙제 끝내는 게 좋을 거야. By Monday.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you will not be able to turn it in. 제출하다죠. On time. 제 시간에. 오케이. 자, 참고 보시면은 접속부사의 위치가 다양합니다. Sharon's boss is delighted. 셰론의 보스는 delighted, 기뻐하고 있어요. With her work, 그녀가 하는 일에. However, 그러나 he refuses, 그는 거절하고 있죠. To give her a raise. Raise는 임금 인상이에요. 임금 인상은 거절하고 있다. 이렇게 however는 당연히 두 문장 사이에 나옵니다. 그러나 Sharon's boss is delighted with her work. He, however, refuses. 이 두 번째 문장이 주어 동사 사이에 와도 되고 Sharon's boss is delighted with her work. 세미콜론 치고 he refuses to give her a raise. However, 두 번째 문장 마지막에 와도 됩니다. 알겠죠? 근데 이게 중간에 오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 두 문장 중간에. 참고 접속부사는 또한 다음과 같이 세미콜론 없이도 쓸 수 있어요. Sharon's boss is delighted with her work. 점 찍고 대문자로 씁니다. However.
그리고 위치가 Sharon's boss is delighted with her work. He, however, 이렇게 주어 두 번째 문장의 주어 동사 사이에 와도 되고 Sharon's boss is delighted with her work. He refuses to give her a raise. However, 이렇게 두 번째 문장 마지막에 와도 됩니다. 자, 위치 아는 거 쉽죠? 어려운 문제 아니지? 근데 알고 있어야 되고. 왜냐면 여러분이 기거 배웠는데 however가 두 번째 문장 맨 끝에 오는 거야. 이거 뭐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뭐 예를 들어서 문장이 세 개 왔는데 보세요. 주어 동사. 점 찍고 주어 동사. 어? 그 다음에 however. 점 찍고 주어 동사. 그럼 여러분이 however가 이 문장하고 이 문장을 이어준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아니에요. 이 however는 이 문장하고 이 문장을 이어주는 거예요. 원래는 이 두 문장 중간에 와야 되잖아. 그지? 여기에 와야 되거든. 이 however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원래는 이게 일로 가야 되는데, 두 번째 문장 뒤로 뽑은 거지. 뽑아도 되거든. 미국인들은 숙달되기 때문에 가능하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를 인식하고 있어야 됩니다. 문제 보시면 1번에 Benjamin Franklin was indeed a practical man. 세미콜론 나왔죠? 그럼 1번에 also like an idealist. He is an idealist. 세미콜론 나왔으니까 그냥 주어 동사 나올 수 있죠? 왜냐하면 주어 동사 세미콜론 주어 동사 되니까. 2번 아무 문제 없어요. 근데 3번에 보니까 nevertheless he was also an idealist. 좋죠? 세미콜론 다음에 접속부사 나오고 칸마 아주 좋아요. 3번. 3번도 좋아요. 4번 안 되는 것 같고. 그러면 지금 2번하고 3번 중에서 어느 거 골라야 돼요? Benjamin Franklin was indeed a practical man. 자, was라 그랬으니까 2번에 갑자기 he is an idealist 보다는 3번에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he was also an idealist. 그는 또한 idealist였다. was가 좋겠죠? 당연히. 이게 바로 영어예요. 사과딸기 포도. 2번 구두점의 사용이 옳지 않은 문장은 The exam was difficult. Semicolon. Consequently, 칸마 쳐야죠. 여기 칸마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칸마. Many failed. 1번이 틀렸죠. 2번에 we will go by train. 이렇게 우리가 그 인용하는 말 할 때 있죠.
이렇게 칸마나 점 같은 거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자, 여러분 이 구두점에 대해서는 나중에 배웁니다. 이거 지금 다 제가 설명을 못해요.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 설명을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이건 나중에 볼게요. 일단 여러분이 배운 것만 가지고도 이 문제 풀 수 있죠? 이 consequently 같은 접속부사 나오면 칸마 쳐줘야 됩니다. 3번에 fuel is becoming scarce again. 점 찍고 밑에 보면 모든 게 다 접속부사죠. 접속부사 들어가고 칸마 치고 we will have to develop transportation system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여기 보면은 1번하고 2번은 답이 될 수가 없는 게 뜻이 똑같아요. Nevertheless, however, 그러나. 그러니까 아니죠. 같으니까. 똑같으니까 답이 안 돼. 그럼 3번에 therefore하고 furthermore하죠. 자, 이거는 눈으로는 더 이상 못 풀어요. 해석해서 풀어야죠. 오래간만에 해석하는 문제 나왔네. 자, 해석해 볼게요. <clears throat> Fuel is becoming scarce. 연료가 scarce. 귀하다죠. 희귀하다. 희귀해지고 있다. 다시. 자, 3번. 따라서 we will have to develop transportation system. 우리는 개발해야만 하죠. Transportation system. 교통 시스템을 개발해야만 합니다. That does not depend on gas and oil. 가스나 오일, 기름에 의존하지 않는 걸 개발해야만 하죠. 왜? 연료가 귀해지고 있으니까요. 어? 연료가 다시 희소성이 높아지고 있어. 희귀해지고 있어. 따라서 우리는 새로운 그 교통 시스템을 개발해야 되지. 오일에 의존하지 않는 말 되죠? 그럼 4번은 연료가 귀해지고 있습니다. Furthermore, 게다가 우리는 교통 시스템을 개발해야 돼요? 아니죠. 안 되죠. 근데 만약에 안 되는데 아, 왜 잘 모르겠지 이런 생각이 든다면 해석이란 게 원래 그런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이 영어 하면서 해석 수도 없이 많이 해봤지만 좀 이상하지 않았어요, 항상? 그런 거야, 해석이라는 게. 어? 그게 또 언어이기도 한 거예요. 여러분 영어 실력과도 조금은 관련이 있지만 그렇지 않아요. 언어가 그래요. 우리 글도 써놓은 거 보세요. 이게 뭔지 긴가민가한 게 많거든. 사람들의 말이라는 게 원래 그런 거야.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문제 낼 때는 출제위원이 좀 더 확실한 걸 내줘야만 해. 자, 정리 보시면은 중문의 종류 세 가지가 있는데 뭐 여러 번 했는데 지금 이제 끝났으니까 정리하는 거야. Sharon's boss is delighted with her work, but 그러나 he refuses to give her a raise. Sharon's boss is delighted with her work, semicolon, he refuses to give her a raise. Sharon's boss is delighted with her work, however, 그러나 he refuses to give her a raise. 알겠죠? 세 가지?
다음 두 문장을 이어 중문으로 만들어 보세요. 단문. Hillary bought a new car. She ran out of money. 자, 단문으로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힐러리하고 she하고 주어가 같죠? 그 두 번째 주어 she를 빼면은 Hillary bought a new car and ran out of money. 동사의 확장이죠. And가 동사 ran out of하고 bought을 이어주고 있죠. 중문으로 하면 Hillary bought a new car and 그리고 she ran out of money. 새 차를 샀어. 그리고 돈이 다 떨어졌죠. 어? 그래서 그 결과 so도 돼요. So, so, so. 그래서 그 결과 so가 더 낫나? 나무 so 하면 되지 뭐. 그 다음에 Hillary bought a new car, semicolon, she ran out of money. 필요 없죠? 힐러리는 새 차를 샀어요. 그리고 돈이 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 결과 돈이 다 떨어졌어요. 우리가 결정해야지. 글 쓴 사람이 결정 안 해주면 우리가 결정해야 돼. 읽는 사람이. Hillary bought a new car, 새 차를 샀죠. 세미콜론 다음에 콤마 나오니까 접속부사 집어넣어야죠. Consequently, 따라서 그 결과 she ran out of money. 오케이? 자, Sharon's boss is delighted with her work. He refuses to give her a raise. Sharon's boss하고 he하고 같으니까 he를 빼버리면 단문이죠. Sharon's boss is delighted with her work, but 그러나 refuses to give her a raise. 자, 중문을 해볼게. Sharon's boss is delighted with her work. 그녀의 하는 일을 보고 기뻐하고는 있어요. 근데 월급은 안 올려준다니까 but이죠. But 이거밖에 없네. 그러나 he refuses to give her a raise. 바닥 똑같으니까 yet 있었지? Yet은 되지. 똑같으니까 but이나 yet이나. Sharon's boss is delighted with her work. 세미콜론 치고 주어 동사 나오면 아무것도 안 집어넣는 거지. 그 다음에 Sharon's boss is delighted with her work. 세미콜론 콤마니까 however 그러나 he refuses to give her a raise.